과거에는 보장이 됐는데 지금은 보장이 안 되는 수술도 있을까요?
네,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아실 겁니다. 임플란트를 했는데 나는 생명보험사 특약으로 보장을 받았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렇죠.
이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임플란트 보장이 된다기보다는 치조골 이식 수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어, 해당 사례 같은 경우는 이천오 년 이전에 가입하신 생명보험사의 종수술비에 이종에서 골 이식 수술비라는 특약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보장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전에 그러니까 수술 일에서 삼 종 특약이 있었을 때 가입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치조골 이식 수술이 지금은 보장이 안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수술 일에서 삼 종 특약에 해당하는 근골의 수술 항목에서 골 이식 수술이 이 종에 해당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임플란트를 하실 때 치조골 이식 수술 했을 때만 보장이 되고요. 만약에 임플란트를 하시는데 치조골 이식 수술이 없다. 그러면 보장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수술 일에서 오 종 특약 약관에는 잇몸이나 치아뿌리, 치조골의 처치 등 치과 처치에 대한 수술에 대한 보장은 제외한다고 분명히 적혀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은 치조골 이식 수술이 보장 안 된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임플란트를 할 때는 보통 이 치조골 이식 수술이 진행된다고 알고 있는데 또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두 개까지는 건강보험 적용받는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때 수술 일에서 삼 종 특약을 원래 좀 가입을 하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겠네요.
어, 여기서 제가 퀴즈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걸까요?
어, 앞서 말한 내용과는 좀 다른 내용인데요. 어, 삼십 대 남성이 달리다가 넘어져서 크게 다쳤습니다.
네.
그래서 창상봉합수술이라는 수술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럴 때 창상봉합수술은 상해로 인해서 꿰매는 수술입니다.
네.
이럴 때 혹시 종수술비 특약에서 보장이 될까요?
글쎄요, 두 가지 포인트를 앞에서 짚어주셨습니다. 치료를 목적으로 해야 한다. 이거는 해당이 되는 것 같고요. 절단과 절제가 있는 수술이어야 한다고 했는데 봉합을 한 거니까 적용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역시 <laughs> 예리하신데요.
네. 네.
어, 삼십 대 남성의 경우에는 창상봉합수술은 했지만 종수술비 특약에서 해당되지 않아서 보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요거는 제가 약관의 내용을 조금 봐드리면 텐데요.
네.
어, 약관에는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단순 창상봉합술은 변연절제술을 단독으로 시행한 경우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창상봉합술과 변연절제술이라는 단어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창상봉합술을 는 상처를 꿰매는 것이고요.
네.
변연절제술이라는 거는 상처가 조금 훼손됐다. 그러니까 제 기능을 하지 못해서 조직이 괴사하거나 오염됐다는 내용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수술 칼이나 우리가 레이저로 제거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따라서 변연절제술을 동반한 창상봉합술이라면 종수술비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수술비를 보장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우리가 보험이라는 게 다쳤을 때 보장을 받으려고 가입을 하는 건데 막상 이렇게 보장을 못 받는 상황이면 조금 속상할 것 같기도 합니다. 내가 어떨 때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제대로 확인해서 알고 있으면 보험을 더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리고 종수술비에 대해서는 앞서 말한 대로 신체 열한 개 부분 이외에도 악성 신생물, 그러니까 즉 암도 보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암도 보장이 되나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암 수술은 물론이고요. 방사선 치료까지 보장이 되는데요.
네.
요 같은 경우는 제가 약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해당 약관을 보시게 되면 오 종의 관혈적 악성 신생물 근치 수술이라는 자, 다소 어려운 단어가 나오는데요.
네네.
어, 이 말을 풀어다 보면, 풀어보자면 관혈이라는 수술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근치라는 말이 나오는데, 관혈 같은 경우는 피부나 장기를 직접 절개, 환부를 눈으로 보면서 치료한다는 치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근치라는 거는 병을 뿌리째 뽑아낸다. 그래서 목적을 우리가 암세포를 직접 절제해낸다라는 거로 의미를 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약관을 꼼꼼히 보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약관을 봐도 모르는 말 투성인데 이렇게 풀이를 좀 해주시니까 속이 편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우에는 내시경이나 복강경 수술은 해당이 안 되겠네요. 네.
어, 그것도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
어, 내시경 수술은 입이나 항문 그리고 이제 요도에 넣어서 그러니까 삽, 삽입을 해서 그러니까 피부를 잘게 작게 절개하거나 그리고 내시경을 넣어서 또 후루, 후에 수술을 진행하는 복강경 수술 또는 이것도 다 포함이 된다 보시면 되는데, 어, 복부에 작은 구멍 여러 개를 넣어서 수술을 한다.
네.
요 내용도 포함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절개해서 환부를 직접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관혈 수술에는 해당이 되지는 않고요.
네.
따라서 오 종에는 해당되지 않고 삼 종에서 해당돼서 수술금을 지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제는 좀 확실하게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암 수술비 특약이 없더라도 이 종수술비 특약에 가입돼 있다면 암 수술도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렇다면 방사선 치료도 해당이 된다고 하셨는데 몇 종에 해당이 될까요?
네, 방사선 치료는 약관의 삼 종에서 해당이 되고요. 어, 삼 종에 대한 내용을 잠시 봐드리면 방사선 치료의 경우에는 보통 여러, 여러 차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보험사 상품에 따라 약관이 다르겠지만 일단 육십 일 이내에 이 회 이상의 방사선 조사는 일 회로 간주하여서 한 번만 지급을 하고요.
보장 범위를 꼼꼼히 따져보셔서 내가 치료하는 게 있어서 약관에 보장이 된다. 요거를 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병원비 클리닉 종수술비 특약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완적으로 종수술비 특약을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입을 할 때 좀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네, 보험사마다 표기하는 방법, 표현하는 방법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네.
더군다나 앞서 말한 일에서 오 종, 일에서 삼 종 수술에는 반드시 질병이냐 상해냐가 나눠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고 내가 질병 종수술비, 상해 종수술비를 가입을 했냐라는 걸 확인을 좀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간혹 가다가 그냥 수술비, 종수술비라고 돼 있는 경우는 약관을 보시게 되면 질병, 상해로 나눠져 있을 겁니다. 그 부분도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질병인지 상해인지를 좀 구분을 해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간혹 가다가 상품에 따라서 그냥 종수술비라고 돼 있는데 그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질병이냐 상해는 약관을 보시기에 나와 있고 증권에는 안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헷갈리지 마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군요.
어, 마지막으로 미용 목적이나 성형 목적은 어차피 저희가 실손에서도 보장이 안 되듯이 종수술비에도 보장이 안 된다라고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종수술비는 우리가 실손보상과는 달리 정해진 금액, 정액 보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입한 증권에 정해져 있는 금액이 지급이 되다 보니까 간혹 수술비가 이만큼 들어갔는데 왜 이거밖에 안 나와 하시는 분 계신데 그게 아니라 내 증권에 적혀 있는 금액이 정액 보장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실손보험과 이렇게 합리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렇게 종수술비 특약 가입 시의 주의사항도 짚어봤고요. 또 어떻게 같이 보완해서 활용하면 좋을지도 짚어봤습니다. 종수술비가 현재 가입돼 있고 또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약관을 통해서 보장받을 수 있는지 좀 꼼꼼히 확인을 해보시고요. 가입한 종수술비 특약이 없다면 한 번쯤 고려해볼 만한 특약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한 내용 전문가 개인의 의견입니다. 선택과 책임은 시청자 본인의 몫이라는 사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